어, 페이지 사십오 페이지 상용로그 필수 확인 문제 총 몇 문제 있죠? 다섯 문제 있죠? 다섯 문제 한번 같이 노트에다가 정리하면서 풀어볼 거예요. 이 페이지 노트에다 정리 다 끝난 다음에 어, 영상 끄고요. 어, 멈추고 보지 말고 노트에다가 다시 한번 바로 풀어보세요. 알겠죠? 어, 한번 영상 한 페이지 듣고 다 끝난 다음에 바로 한 페이지 다시 풀어보기입니다. 우선 로그 칠이 영 점 팔사오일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. 그럴 때 다음을 만족하는 정수 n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나와있죠. 일 번서부터 보면 로그 칠십이다 라고 나와있죠. 로그 칠십은 어떻게 분리하죠? 로그 칠 곱하기 십이고 요거 곱하기니까 진수끼리의 곱셈은 로그끼리의 아, 합으로 바꿀 수 있죠. 칠 더하기 로그 십 이렇게 바꿀 수 있죠. 됐죠? 로그 칠이 몇이다? 로그 칠이 영, 사, 영 점 영 점 팔사오일이고 로그 십은 로그 십에 십이니까 없어져서 일이죠. 그래 답은 몇이다? 일 더하기 영 점 팔사오일이니까 우리가 원하는 n값은 몇이다? 얘가 되겠죠? n은 일이다 라고 하면 되겠고요. 이 번 문제 볼게요. 로그 영 점 칠이다 라고 나왔어요. 그럼 영 점 칠은 어떻게 되죠? 영 점 칠은 십분의 칠이잖아요. 십분의 칠. 십분의 일이니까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잖아. 그쵸? 곱하기 칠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. 요거 곱하기니까 분리하면은 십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로그 칠. 로그 칠은 몇입니까? 얘 영 점 팔사오일이니까 그냥 쓰고 얘 원하는 거네. 얘 앞으로 툭 튀어나와서 마이너스 일, 로그 십의 십은 없어지니까 아, 얘는 마이너스 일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겠고요. 같은 느낌이죠. 그러면 로그 칠백은 어떻게 된다? 로그 칠 곱하기 백이다. 칠은 그냥 영 점 팔사오일 쓰면 되고 로그 십의 백이니까 백이라는 건 뭐죠? 로그 십의 제곱이니까 앞으로 툭 튀어나오면 요거 이다. 그쵸? 그럼 얘는 뭐가 될까? 영 점 영칠이니까 로그 십의 마이너스 이 곱하기 칠과 같죠? 요거 분리하고 이 앞으로 툭 튀어나오면 n은 마이너스 이구나 라는 거 정리 괜찮겠죠? 구십일 번 노트 정리 다 끝났죠? 다 됐으면 구십이 번으로 넘어갑니다. 어, 이 번 로그 칠 점 육이가 영 점 팔팔이공이야 라고 나와 있어요. 그럼 로그 x는 이 점 팔팔이공, 어, 여기 요 비슷한 거 있네. 우리가 요거를 좀 어떻게 분리할까요? 요거 조금씩 변형해 볼까? 로그 x는 이 점 팔팔이공은 이 더하기 영 점 팔팔이공 이렇게 쓸 수도 있잖아요. 그쵸? 그 다음에 영 점 팔팔이공이 몇이었어요? 여기 옆에 얘도 똑같이 로그 취하면 어떻게 돼? 로그로 하면은. 응?
영 점 팔팔이공이, 영 점 팔팔이공이 로그 칠 점 육이랑 같으니까 얘 로그 칠 점 육이라고 써도 되고, 그쵸? 그 다음 요거 이는 로그 십의 몇이랑 똑같아? 로그 십의, 그쵸? 십의 제곱과 같은 거잖아. 그쵸? 이렇게 할 수 있죠? 그 다음에 로그 같이 취하면 어떻게 해? 우리 로그에 원하는 값은 우리 x의 값 얘가 원하는 거니까. 그쵸? 요거 둘 다 로그 같은 애니까 로그로 취하고 좀 연결되어 있죠? 로그끼리 덧셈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? 진수끼리 곱셈으로 바꾸니까 요거 십의 제곱 곱하기 칠 점 육이라고 쓸 수 있겠죠. 응, 십 점, 십의 제곱은 몇이 나와? 백이잖아. 백 곱하기 칠백육십칠 점 육이니까 칠백육십이구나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이 x의 값 얘랑 똑같네. 그래서 x의 값은 칠백육십이야. 괜찮죠? 정리되죠? 구십삼 번 문제 볼게요. 어떤 골동품의 가격은 전년도에 비해서 매년 알 퍼센트씩 계속 같은 비율로 증가한대요. 우리 같은 비율로 증, 증가, 일정한 비율로 증가 어떻게 썼죠? 노트에다 적으세요. 일정 비율로 증가. 만약에 뭐 알 퍼센트를 계속 증가한다 라고 하면 어떻게 나온다세요? 일 플러스 알의 n제곱 이런 형식으로 한다 그랬었죠. 기억나죠? 그러면 매년 에이 퍼센트로 증가한다 라고 하면은 풀면 되죠. 에이 퍼센트 증가하면 퍼센트라는 건 뭐죠? 백분의 A니까 요거 식 쓰면 어떻게 돼? 일 플러스 백분의 A에 매년 증가하니까 이렇게 거듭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됐죠? 그 다음에 문제 맞아보면 이천오 년 초에 백만 원에 처음에 구입했대요. 이천십구 년 초에 가격이 백칠십삼만 원이래요. 어, 그럼 매년 A 몇 퍼센트로 증가했어? 이거 물어보는 거잖아요. 그럼 이천오 년이랑 이천십구 년이니까 총 몇 년 지났습니까? 어, 십사 년 지났네. 그리고 초기 구입 가격이 얼마야? 백만 원이죠? 그래서 식을 적으면 어떻게 된다? 기본 백만 원에서 시작을 해서 매년 일 플러스 백분의 A에 십사 년 지났다. 그래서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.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됐다? 백칠십삼만 원이 됐다. 만 원 단위니까 만 원 안 적고 이렇게 백만 원도 이렇게 적고 백칠십삼만 원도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. 괜찮죠? 그 다음에 요 단계 이제 정리해주면 되겠네. A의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만 남겨놓고 우선 곱하기 백 이쪽으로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? 음, 일 플러스 백분의 A의 십사 제곱은 곱하기 백 넘어가면 나누기 백이니까 백분의 백칠십삼이니까 그렇죠. 소수로 쓰면 일 점 칠삼 이렇게 되겠죠? 그 다음에 이렇게 거듭제곱 굉장히 크잖아. 이런 거 우리 어떻게 풀 수 있다? 우리 로그 배웠죠? 양변에 로그 취해서 풀어봅시다. 그럼 어떻게 되죠? 로그 그 다음에 일 더하기 백분의 A의 십사는 로그 일 점 칠삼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. 근데 로그 일 점 칠삼은 표에 나왔네. 로그 일 점 칠삼 둘이 와서 하니까 뭐가 나왔어? 이거는 영 점 이삼팔 나왔네. 그러니까 얘 대신에 영 점 이삼팔 적으면 되겠죠. 그리고 앞에 있는 십사 어떻게 툭 떨어질 수 있죠. 그래서 이건 어떻게 쓴다? 십사에 로그 일 플러스 백분의 A다. 괜찮죠? 이제 로그만 놔두고 이항시키면 곱하기 십사 이쪽으로 넘어가면 뭐가 될까? 나누기 십사 되죠. 영 점 이삼팔 나누기 십사 해볼까? 안 들어가고, 그쵸? 안 들어가고 일, 십사, 그 다음에 구, 팔, 그다음 칠 딱 떨어지네. 그쵸? 그래서 나누기 십사까지 하면 영 점 영일칠, 아, 로그 일 플러스 백분의 A가 영 점 영일칠이 나온다라고 나왔어요. 영 점 영일칠 로그표에서 찾아보면 어딨지? 여기 있네. 영 점 영일칠. 그때 몇이었어요? 일 점 영사가 나왔네. 그러니까 얘랑 같은 애가를 뭐로 고칠 수 있다? 음, 얘 로그 로그 일 점 영사랑 같아 라는 거죠. 그래서 결국에는 얘가 얘랑 같다라는 거죠. 그럼 진수 부분이 같다라고 하면 되겠죠. 결국엔 이거랑 이거랑 같다라고 했으니까 얘랑 얘랑 같다라고 하면은 식 적으면 되겠네. 그쵸? 결론, 결론 일 더하기 백분의 A가 일 점 영사고, 어? 일 점 영사인데 여기 일, 일 똑같은 거니까 결국에는 얘가 얘는 일 더하기 백분의 사랑 같잖아. 영 점 영사니까 A 값 나왔네. 둘이 같아야 되니까. 그렇죠? A는 사다. 정리할 수 있겠죠? 정리 한번 해보세요. 어, 구십사 번 한번 같이 볼게요. 오염된 물이, 오염된 물이 숯가루의 여과기를 한 번씩 통과할 때마다 중금속의 농도가 구 퍼센트 감소한대요. 어, 숯가루가 효과가 있나 보다. 그쵸? 감소, 일정한 비율로 감소. 한 번 통과할 때마다 이렇게 감소한다고 하니까 얘 일정한 비율로 감소하는 거죠. 우리 일정한 비율로 증가했었을 때 어떻게 했어? 일 플러스 R에 거듭 제곱꼴 했었죠. 그럼 감소면 어떻게 될까? 그럼 반대로 일 마이너스 R에 거듭 제곱꼴 쓰면 되겠네. 괜찮죠? 구 퍼센트씩 감소한다라고 하면 이거 어떻게 적으면 되죠? 이제 이 퍼센트라는 건 뭐야? 백분의 구죠? 그쵸? 백분의 구니까 영 점 영구씩 감소한다. n제곱씩 감소하고 처음에 시작이 얼마였다? 아, 십에서 있대요. 십.
농도가 십 피피엠 물을 일 피피엠 이하의 농도까지 정수하여 음용하려면 여과기를 적어도 몇 번 통과시켜야 됩니까? 라는 문제죠. 얘 구하라는 거네. 그쵸? 그래, 처음에 시작한 게 십이었어요. 십에 일 마이너스 영 점 영구 엔이 일 피피엠 이하가 되고 싶다라고 했으니까 이하 일 피피엠 적으면 되겠죠. 우리가 지금 n값 구하고 싶으니까 양변에 뭐 해주면 되겠죠? 로그 취하면 되겠다. 그쵸? 양변에 로그 취하면 로그 십에 일 마이너스 영 점 영구 n 로그 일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? 그 다음에 요거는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? 음, 몇이에요? 일에서 영 점 영구 빼면은 영 점 구일이죠? 다시 정리하면 로그 십에 어, 영 점 구일 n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. 그쵸? 요거 십 있고 요거 영 점 영구 n 요거 나온 거고 그게 로그 일이다. 요거고. 요거 이제 곱하기니까 로그로 더하기로 찢어서 분리할 수 있죠? 로그 십에 십이니까 이건 그냥 지울게. 로그 십에 십이니까 이건 일로 정리하고 더하기 로그 영 점 구일 n, 영 점 구일 n 앞으로 툭 튀어나올 거야? 이래도 상관이 없죠? 그 다음에 로그 일은 몇이 나와? 로그 일은 응, 영이네, 영. 됐죠? 진수가 일일 땐 영이잖아. 괜찮죠? 근데 우리 문제에서 조건에 뭐가 나와 있지? 로그 구 점 일이 요거래. 그럼 구 점 일로 좀 얘, 요거 구 점 일로 좀 활용해 볼 수 있잖아. 구 점 일 써먹으려면 어떻게 되지? 응. 구 점 일로 써먹으려면은 로그 구 점 일 써먹고 십분의로 하면 되겠네. 그쵸? 십분의 구 점 일 하면 영 점 구일 맞잖아. 그쵸? 요거 조금 더 분리되겠네. 어떻게 분리돼요? 나누기니까 어, 빼기로 구 점 일 빼기 로그 로그 십 이렇게 분리되죠. 괜찮죠? 요거에 n이 있는 거잖아, 지금. 괜찮죠? 응. 그 다음에 어, 그러면 이제 다 써먹을 수 있겠다. 로그 구 점 일이 뭐로 나왔어요? 영 점 구오구공으로 나왔네. 얘가 영 점 구오구공, 얘는 빼기 일 요거잖아요. 괜찮죠? 음, 이거 정리하면 요것만 안에만 정리하면 몇이 나올까? 어. 일에서 영 점 구오구공 빼면은 마이너스 영 점 영사 맞나? 일, 영 요게 나오네. 뒤에는 영 안 쓰고 요게 나오겠죠? 그러면 결론적으로 나왔을 때 어떻게 나옵니까? 어, 여기는 앞에 거 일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거 전체 정리한 게 마이너스 영 점 영사일, 앞에 n 있으니까 마이너스 영 점 영사일 n 나오고 그게 영이다. 요거죠.
와, 식이 복잡하네. 그래서 음, 더하기 일 넘어가면 빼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영 점 영사일 n은 마이너스 일 요게 나오고 됐죠? 그 다음에 양쪽에 어떻게 해야 되죠? 정리하면 어, n만 남기고 넘겨야 되겠다. 그럼 계산해야 되는 문제야. n만 남기고 넘기면 얘 넘어가면 어떻게 되죠? 곱하기니까. 어, 어, 부등호 방향, 음수 바뀌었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고 얘 분수로 쓰면 어떻게 돼? 천분의 사십일이죠. 천분의 사십일인데 넘어가면은 그래서 마마니까 플러스 일 됐고요. 부등호 방향 바뀌었죠. 지금 바뀌었고 일 곱하기 사십일분의 천 요거네. 천이죠. 천. 천 지우고 그럼 천 나누기 사십일 하면 몇이 나와? 몇 번 들어가지? 이십? 음. 천 나누기 사십일 그러면 여기 들어갔네. 팔십이, 공, 팔, 일 그 다음에 사, 백육십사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. 그럼 요거 정리한 요 값이 이십사 점 몇몇 들어가죠. 그래서 적어도 이거보단 커야 되니까. 그쵸? 몇 번 통과해야 됩니까? 라고 하면은 이십오 번 통과해야 된다라는 문제예요. 어, 계산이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문제는 어렵지 않죠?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. 우선은 구 퍼센트씩 감소한다 그랬으니까 우리가 일정한 비율로 증가하면 일 플러스 r의 n제곱인데 감소하면 일 마이너스 r의 n제곱 적으면 되고, 그래서 구 퍼센트라는 거는 영 점 영구니까 일 마이너스 영 점 영구 n이라고 적으면 되고요. 처음에 얼마였다? 십으로 시작해서 요것이 계속 감소한데 그게 결론적으로 일 피피엠 이하가 되니까 일 피피엠 이하다라고 하고, 우리 거듭제곱곱 풀어야 되니까 양쪽에 뭐 취한다? 로그 취했다. 로그 양쪽에 로그 취했고 요거 그대로 요 알맹이 그대로 내려와서 요렇게 적은 거고요. 됐죠? 그 다음에 이제 곱하기니까 어떻게 됐다? 음, 진수. 이거 원래 이런 느낌이잖아. 그러니까 곱하기니까 진수에 뭐로 바꿔준다? 어, 덧셈으로. 이거 로그 십에 십에 십은 몇이야? 덧셈으로 바꾸면 일 나오고 십에 십은 일이고 요거는 n 앞으로 툭 튀어나와서 로그 영 점 구일 나오고 이게 로그 일은 그냥 영이니까 영 적고. 근데 우리가 문제에서 영 점 구일이 나온 게 아니라 구 점 일 나왔으니까 요거 로그, 어, 십분의 구 점 일로 바꿔주고 구 점 일이 지금 요거, 음, 구 점 일이니까 이거 나눗셈이니까 뺄셈으로 분리되고 구 점 일은 영 점 구오고 로그 십은 일이니까 둘이 빼주면은 마이너스 영 점 영사일 n 요게 나오고 요거 앞에 일이었으니까 일 그대로 쓰고 마이너스 영 점 영사일에는 영이다. 그래서 n만 남겨주고 지금 넘겼더니 요거 n만 남겨주고 넘겼더니 일 곱하기 역수 처리해서 사십일 분의 천이다. 이십사 점 몇 몇이니까 결국에 우리가 원하는 건 n 값은 몇 번이니까 이십사보다 커야 되니까 이십사 점 몇 몇보다 커야 되니까 답은 이십오 번이다.
어, 이해는 되죠? 정리 한번 다시 해보고 이거 구십오 번까지 다 끝난 다음에는 꼭 스스로 한번 계산까지 다 해서 확인해 보세요. 음, 다음 구십오 번으로 넘어갑니다. 어, 구십오 번 문제 볼게요. 문제 보자. 어느 지역에 토네이도라고 불리는 강한 회오리 바람이 발생했대. 근데 토네이도 중심부에 바람의 그 속력을 한번 해봤더니 그 속력을 V라고 잡고 그 거리를 D라고 잡았을 때 V하고 D 사이의 관계는 이런 관계식이 성립이 된대. 어, 이렇게 서술형으로 길게 문제 나오면 어렵지 않아. 말만 어려울 뿐이지. 그냥 거기에 해당되는 것만 집어넣으면 되죠. 속력이 이백칠십오일 때 음, 거리, 즉 요거 D값 구하란 얘기야, 문제는. 그럼 속력 자리에다가 뭐 집어넣으면 돼? 얘가 속력이었으니까. 속력 자리에다 이백칠십오 집어넣으면 끝나네. 그쵸? 집어넣어 볼까? 속력은 이백칠십오고 백 로그 D는 칠십오다. 우리가 원하는 거는 로그 D가 아니라 D값 구하는 거니까 D값 얘 구하는 거잖아. 우선 넘기래부터 넘겨야 되죠. 그래서 백 로그 D, 아이고, D는 칠십오, 이백칠십오에서 칠십오 빼니까 이백 나오네. 됐죠? 그 다음에 곱하기 백 넘어가면 뭐가 돼요? 음, 나누기 백. 그래서 이 나오네. 아, 로그 D가 이네. 그럼 D는 몇이죠? 진수 구하는 거잖아. 음. 밑은 십 생략돼 있죠? 진수는 한 번 밑은 영원한 밑 C의 제곱 요거 나오죠? 그래서 D는 몇이다? 백 킬로미터다. 끝났죠? 사십오 페이지 다섯 문제 다 풀었고요. 음, 영상 요거 이제 끝 멈추고 나서 어, 노트에다가 보지 말고 식 자세히 풀고 계산까지 직접 해보세요. 계산 나온 답만 하지 말고 계산까지 다 한 다음에 답이 맞는지 확인해서 채점까지 다 해보세요. 음, 수고 많았어요.